안녕하세요. 오픈카타고의 이아나입니다. 요즘 스노우 어플에 빠져 있거든요. 제 귀 귀엽지 않으세요? 저는 평소에 행사 갈 때 이렇게 얌전한 머리와 정장을 입고 행사를 갑니다. 그런데 제가 아주 특이한 행사를 맡았어요. 바로 인천 힙합 페스티벌. 제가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인천으로 가시죠. 뿅!
안녕하세요. 2018 인천 힙합 페스티벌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이슬비, BJ 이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사전 공연이 1시부터 2시까지 있을 예정이고요. 2시부터 본 공연이 시작이 됩니다. 사실 날씨가 많이 쌀쌀하고 이곳이 안쪽에 있다 보니까 인원이 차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이 무대에서 힘낼 수 있도록 박수 크게 쳐주셔야 공연이 계속 진행이 됩니다. 아셨죠? 네. 연습 한번 해볼게요. 박수! 박수로만 지금 100분 정도 오셨네요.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100명이에요. 뒤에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이제 주요 순서입니다. 오늘 축제는요, K-팝, R&B, 힙합 등 다양한 장르의 사전 공연이 준비되어 있고요. 2시부터는 힙합 뮤지션들의 메인 순서로 공연 순서가 짜여져 있습니다. 자, 사전 공연의 첫 번째 무대를 열어볼게요. 힙합과 R&B 장르를 하는 크루입니다. 보컬 공연과 DJ까지 한다고 하네요. 여러분, WLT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되게 신기한 거 알려줄게요. 한 번 올라올 때마다 객석이 조금씩 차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왜 이렇게 뒤에 앉으셨어요? 무대 앞에서 보면 사실 앞쪽 비어있으면 되게 힘이 많이 빠지거든요. 지금 장비를 빼느라 시간이 좀 있으니까 뒤에 앉으신 분들 앞쪽으로 오시려면 지금 오셔도 됩니다. 참고로 힙합 공연은 사실 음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앞쪽에 앉으시는 게 즐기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앞쪽으로 와서 앉으셔도 괜찮아요. 오세요. 네, 편안하게 오시고요. 시간이 난 김에 우리 게임에서 선물 좀 받아갈까요? 네. 오른손 먼저. 가위바위보! 주먹만 남으세요. <laughs> 앞에 다 떨어졌어. 가위바위보! 가위만 남으세요. 가위바위보! 보자기만 남으세요. 우와, 내가 이렇게 세다. 가위바위보! 주먹만 남으세요. 우리 꼬마 친구 남았어요? 와, 가위바위보! 가위! 한 분인가요? 한 분이에요? 너님 하나예요? 나머지 없습니까? 몇 살이에요? 19살. 볼터치가 딱 지금 19이에요. 어제 수능 봤어요?
그저께인가? 그저께 수능 봤어요? 잘 봤나요? 표정으로 보니까 잘 봤네요. 옆에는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왜 자꾸 말 걸어요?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그럼 선물로 남자친구를 줘야겠다. 기다려보세요. 안 주는 게 선물일 수도 있어요, 지금. 상황이 그래요. 뒤돌아보지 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쭉 봤는데 20살이랬니? 20? 23? 아, 좀 늙었다, 그지? 이 23은 안 돼. 왜냐면 군대가 얼마 안 남아. 갔다 왔어. 하나, 둘, 셋 하면 둘이 눈 마주치세요. 잠깐, 잠깐, 아직 보지 마, 아직, 아직, 아직 보지 마. 저 장비 뺄 동안 잠시만. 하나, 둘, 셋! 봤어, 봤어, 봤어. 니네도 둘, 얘네도 둘. 오늘 우리 4시에 끝나. 끝나고 어디 가요? 아직 안 정했어. <laughs> 분명히 정했어요. 정했는데 지금 갑자기 스케줄이 사라진 거예요. 끝나고 어디 가요? 밥 먹으러 갈 거야. 얘네들이 분명히 끝나고 그냥 각자 헤어지기로 했는데 갑자기 스케줄이 생겼어요. 어디 살아요? 인천. 어디 살아요? 송도 인천. 네, 집 가까운 게 최고예요. <laughs> 좋은 시간 되시고. 자, 이제 무대 정리가 끝났네요. 계속해서 사전 공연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초등학생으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굉장히 귀엽고 깜찍해요. 그리고 참 열심히 연습해서 무대가 지나고 지나고 지날 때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팀입니다. 잘하면 크게 박수 쳐주시고요. 실수하면 더 크게 박수 쳐주셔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키즈그룹 베리포를 소개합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저희는 베리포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하고 인터뷰를 좀 해볼게요. 일단은 베리포가 무슨 뜻이에요?
저희 베리포는 4개의 베리 종류가 모여서 베리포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설마 했는데 그 베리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저는 블랙베리입니다. 저는 스트로베리입니다. 저는 라즈베리입니다. 저는 블루베리입니다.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인천 힙합 페스티벌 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무척 떨리긴 하지만 이렇게 무대에 서게 되어서 좋고 재밌어요.
재밌어요?
저도 지금 되게 즐겁고 재밌어요.
저도 재밌어요. <laughs> 기분 어때요?
저 오늘 무대 의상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호응도 좋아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오, 여러분 합격이에요.
저도 공연 서기 전에 많이 떨렸는데 호응 많이 해주셔서 기분이 정말 좋아요.
자, 우리 베리포의 무대가 계속해서 준비가 돼 있거든요. 공부 열심히 공부는 해요, 요즘에? 네. 누가 제일 공부 잘해요? 오, 누가 제일 공부 못해요? 아. <laughs> 자, 우리 베리포의 무대 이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크게 해주세요. 우리 베리포 친구들의 특별한 점이 있다면요, 모든 무대를 라이브로 진행하는 겁니다. 사실 춤추면서 노래하는 거 정말 쉽지 않거든요. 자, 세 번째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는 R&B 댄스곡으로 무대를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예쁩니다. 귀엽습니다. 가수 서진님을 박수와 함께 소개합니다. 박수! 네, 서진님의 무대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이제 사전 공연의 마지막 순서예요. 보통 마지막이라 그러면 하는 리액션이 있거든요. 네, 너무 놀라셨죠? 다시 해드릴게요. 자, 이제 사전 공연의 마지막 순서예요. 좋네요. 자, soulful한 voice, powerful한 가창력을 겸비한 여성 가수입니다. R&B, 팝 다양한 장르를 선보일 공연이에요. 여러분, 가수 김선아 씨를 소개합니다.
Love is all I need. A little love is all I need. A little love is all I need.
네, 감사합니다. 많은 공연들 잘 즐겨주시고 저는 인천광역시가 주최 주관하고 이곳 인천대학교 송도 캠퍼스 대강당에서 펼쳐지는 2018 인천 힙합 페스티벌 메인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으로 오늘 함께하실 힙합 가수들 만나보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내면 더 go tell 'em turn up. 82, working all day, party all day, work hard, play hard. 왜 두 개를 못해? Thank God 너무 행복해. Good life gonna make it rain. Hometown homies, we gon' celebrate. Yeah, just feel me, feel me, feel me, yeah, yeah. Haters gonna hate me, hate me, hate me till the end.
Can't stop it. Whoa, whoa, back in the second, back it up, back it up, track, back it up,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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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Say, 너는 나의 ocean. Say, 너는 나의 ocean. Say,
만나봐도 되는 높아진
Put your hands up. Come play these shoes. 여기 층간소음, 층간소음. Hey.
자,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가 주최 주관하고 이곳 인천대학교 송도 캠퍼스 대강당에서 펼쳐진 인천 힙합 페스티벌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네, 가시는 길 안전하게 가시고요. 올겨울 많이 춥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슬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지금까지 BJ 이하나였습니다. 안녕.